복리를 세계 팔 대 불가사의 또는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언급했다고 알려진 인물은 바로 위대한 물리학자이자 수학자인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일부에서는 후대에 그의 명성을 빌려 강조된 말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아인슈타인의 이름으로 널리 인용되는 것은 복리 효과가 가진 경이로운 힘과 그 중요성을 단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자에 이자가 붙는 방식이므로 초기에는 증가 속도가 느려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집니다. 뒤로 갈수록 증가폭이 더 커지는 마법 같은 현상을 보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복리의 이러한 비선형적, 가속적인 성장 능력이야말로 인간의 직관으로 쉽게 이해하기 어렵지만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이라는 점을 높이 평가했을 것입니다. 복리는 작은 시작과 꾸준함만 있다면 엄청난 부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집니다. 즉, 개인이 직접적으로 투입하는 시간이나 노력에 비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 자체가 스스로 증식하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영구운동기관처럼 스스로 성장하는 메커니즘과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배우는 지식은 서로 연결되고 시너지를 내면서 지적 능력을 기하급수적으로 성장시킵니다. 좋은 습관도 처음에는 미미하지만 쌓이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불행이나 나쁜 습관도 마찬가지로 복리처럼 쌓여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누적과 증폭의 원리는 우주를 이해하는 데에도 중요한 통찰을 줄 수 있습니다. 인간은 선형적 사고에 익숙합니다. 복리가 가진 시간을 동력으로 하는 자가증식 능력이야말로 경이롭습니다. 복리 효과는 단순히 돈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이 쌓여 기하급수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다양한 영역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는 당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체중 감량, 심폐지구력 향상, 스트레스 감소, 만성 질환 예방 등 작은 건강 개선이 누적되어 전반적인 삶의 활력과 면역력을 크게 높입니다. 일 년 전과 일 년 후의 건강 상태는 확연히 달라질 수 있으며 이는 병원비 절약과 삶의 질 향상이라는 엄청난 이득으로 돌아옵니다. 매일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조금 더 먹고 물을 한 잔 더 마시는 작은 습관은 당장 큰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꾸준히 쌓이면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기적으로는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현저히 낮춰줍니다. 건강이라는 자산이 복리처럼 불어나 평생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리 효과는 시간과 꾸준함이 결합될 때 작은 노력이 기하급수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모든 영역의 원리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식, 행복, 불행 등 많은 비물질적 자산과 상태에서도 복리의 효과는 나타납니다. 하나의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면 이는 기존의 지식과 연결되어 새로운 통찰을 낳습니다. 즉, 아는 것이 많을수록 더 쉽게 더 많이 알 수 있다는 원리입니다. 서로 다른 분야의 지식들이 결합될 때 예상치 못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나 해결책이 탄생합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의 합이 아니라 지식들이 곱해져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배운 지식을 실제 삶이나 업무에 적용하고 경험을 통해 다시 피드백을 받으면 그 지식은 더욱 단단해지고 깊어집니다. 이 과정 자체가 다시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창출하는 선순환을 이룹니다. 머릿속의 지식은 마치 거미줄처럼 서로 연결되어 확장됩니다. 새로운 지식의 조각이 추가될 때마다 기존의 연결망이 더욱 촘촘해지고 새로운 연결점이 생겨나 지식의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행복 역시 복리처럼 쌓여갑니다. 작은 감사나 긍정적인 경험은 우리의 뇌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재배선하여 더 많은 긍정적인 것을 인식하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다른 긍정적인 감정과 행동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행복하고 긍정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더 건강하고 깊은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는 다시 우리에게 기쁨과 지지를 제공하여 행복감을 증폭시킵니다. 작은 행복들이 꾸준히 쌓이면 어려운 시기가 왔을 때 좌절하거나 무너지기보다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제공합니다. 이는 불행의 나선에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행복 예방접종과 같습니다. 지식, 행복, 불행 등은 금융 자산처럼 명확한 숫자로 표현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작은 변화들이 누적되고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복리와 같은 성장 또는 쇠퇴의 원리가 작용합니다. 이는 우리가 삶에서 어떤 씨앗을 뿌리고 어떻게 가꾸느냐가 장기적으로 얼마나 큰 결과로 돌아올지를 시사합니다. 긍정적인 지식 습득, 행복을 위한 작은 실천은 시간이 지날수록 삶의 풍요로움을 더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습관은 쌓여 불행을 심화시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내 안에 있으면 머피의 법칙처럼 불운이 불운을 몰고 옵니다. 복리의 가장 큰 마법은 시간에서 나옵니다. 복리는 매일 일 퍼센트씩 성장하는 것이 백 일 뒤에 이백칠십 퍼센트가 넘게 성장하는 마법을 보여줍니다. 이는 작고 꾸준한 노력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에 대한 확신을 줍니다. 좋은 습관이 좋은 결과를 낳고 그 좋은 결과가 다시 좋은 습관을 강화하는 선순환 구조를 이해하고 의도적으로 만들어갑니다.
결론적으로 복리에 대한 깊은 이해는 단순히 부자가 되는 것을 넘어 삶을 더욱 지혜롭고 인내심 있게 그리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강력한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삶의 주도권을 쥐고 원하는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갈 수 있는 통찰과 용기를 선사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꾸준히 본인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세요. 앞으로 당신은 복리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이 상상했던 모습까지 비선형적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당신의 마법 같은 성장을 기원하겠습니다.